자, 여기는 이제 항이 4개 있는 꼴은요. 항이 4개 있는 꼴. 자, 항이 이제 4개. 항이 4개 있는 꼴은 1번은 뭐예요? 뭐 아무튼 이런 식의 꼴들이 돼 있다면 우리가 일단 가장 기본적인 게 이렇게 두 개씩 묶어 보는 거예요. 이렇게 묶고 이렇게 묶고, 아니면 요렇게 묶고 요렇게 묶어서 어떤 공통이 있는 걸 찾아내시면 되고요. 어떤 걸 찾아요? 공통. 공통 인수가 있는 거를 찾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는 이제 두 번째 꼴들은 어떻게 생겼냐면 우리가 하나, 하나 묶고 나머지 세 개를 묶는 거예요. 이렇게 묶는데 이렇게 하나, 이렇게 세 개, 이렇게 묶어서 또 인수분해가 되는 형태가 있어요. 자, 그래서 항이 4개짜리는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이 있더라. 이렇게 이제 머릿속에 정리를 하셔야 되겠죠. 자, 그래서 1번부터 해보시면요. 얘는 xy에 그 다음에 2x-2y y 이렇게 되면요. 얘는 어떻게 묶어야 될까요? 그렇죠. 여기 가만히 보니까 요렇게 x가 공통이고 요렇게 하면 뭐 y가 공통이죠. 그래서 x가 공통이니까 y 플러스 2로 묶고요. 얘는 마이너스 y가 공통이니까 y 플러스 2 이렇게 되겠죠. 자, 이렇게 해보니까 또 어떤 거예요? Y 플러스 2, y 플러스가 또 공통이죠. 자, 그러니까 y 플러스 2로 묶으면, 그렇죠? x 마이너스 y 이렇게 답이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문제를 보겠습니다. 두 번째 문제는요, x제곱에, 자, 이렇게 생긴 놈 꼴들은 거의 정해져 있어요. 얘는 하나, 그쵸? 이렇게 하나짜리 묶고, 하나짜리, 그 다음에 어떻게 지어요? 세 개짜리. 하나, 이렇게 세 개를 묶으시면, 뭔가 보이죠? 자, 그래서 x제곱 한 다음에 마이너스 y제곱에 6y 플러스 9 이렇게 되겠죠? 그럼 요거는 x제곱에 마이너스 y 플러스 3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? 자, 더했다 뺐다가 되겠네요. 그러면 일단 끝났죠. 한 번은 더했다가 한 번은 뺐다가, 그렇죠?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래서 항이 4개짜리는 2개씩 묶어보든가, 2개씩 묶을 때는 기준이 뭐예요? 공통인수가 있을 수 있게끔 묶는다는 얘기고, 그 다음에 하나 3개로 이렇게 묶는다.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.